며칠 후 부부가 아침부터 분주하다. 벌통 앞 벌들이 드나드는 입구에 뭔가를 달고 있는데 대체 무엇일까?
화분 받아보려고 채취기 걸어요. 화분 채취기. 이제 벌들이 다리에 묻혀가지고 와서 벌통으로 들어갈 때 이 공간을 통과하게 돼요. 그러면 이 통과하면서 이리로 떨어지는 거야, 화분이.
어린 벌들을 키우기 위해 일벌들이 다리에 묻혀오는 꽃가루는 천연 영양제로 불리는데 꽃가루를 채취하려면 벌들이 드나드는 출입구를 평소보다 훨씬 더 좁혀줘야 한다. 그날 오후 좁은 구멍을 통과하느라 벌들이 애쓰고 있다.
벌이는 아꼈다가 나중에 액기스 내려 먹어. 이거. 그러면 벌이 아까워갖고 그렇게 그냥, 아휴, 벌을 얼마나 아끼는지 꽃가루도 못 따게 해. 벌 다친다고. 저렇게 해서 꿀이 덜 들어온다는 거야. 꿀이 덜 들어올는지는 몰라도 그 얘기해봐. 저기 집주인이 마누라가 집 잠궈 대문 잠궜다고 집에 못 들어가? 아니, 그 못 들어가냐고. 어떻게든 다 들어가. 꽃가루 팔아서 내가 어디다 딴 주머니 차나. 아니, 우리가 몇 년 전에는 많이 받았어. 그랬는데 이제 그것도 벌 아까워서 못하게 하는 걸 우겨서 내가 받았는데, 작년에 꽃가루 주문이 엄청 들어왔는데 꽃가루가 없어서 못 팔았어. 근데 그걸 봤거든. 꽃가루 주문이 계속 들어오는데 있어야 팔지, 꽃가루가. 그래서 이제
아버지는 화분 채취하는 거 별로신가 보네.
아니, 벌들이 힘들어하잖아. 꽃가루를 안 채이고 꿀하고 같이 들어오니까 매달려서 안 들어가.
벌들이 좁은 출입구로 들어가려고 애쓰는 모습이 안쓰럽기만 한 남편.
아버지는 이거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나는 안 했으면 꼭 쓰겠는데 꼭 받아야 쓴다는 게, 아이고 참말로.
꽃가루가 큰 돈이 되는 건 모르는 바 아니다. 그러나 꽃가루로 돈을 벌자고 벌들을 혹사시키는 것 같아 지켜보는 남편 마음은 쓰리고 아프다. 한편 아내는
아우, 이쁘다. 어우, 이쁘다. 이거 좀 먹어봐.
연신 싱글벙글이다.
화분 맛이 어때요?
화분 맛이 향긋하고 달짝지근하면서 밤 고구마 씹는 느낌이라고 그럴까? 맛있다.
세 번기 떼버리네.
아, 뛰지 마.
아, 이거
아, 뛰지 마봐.
조금씩 해갖고 하는 거야.
아, 오늘 첫날이라.
아, 채지 말자고 이제 내려부터.
해본 게 안 가고 저기 방꿀 세 드럼 딸 수 있어, 그럼? 어?
예?
세 분기 떼어내고 방꿀 세 드럼 딸래냐고. 그러면 하지 마. 나한테 효도 노릇 하겠다는데 왜 그걸 그렇게 못하게 하려고 그래?
이럴 땐 남편이 답답하기만 하다.
벌이 쟁인 꿀, 그걸 갖다 따주기만 하면 꿀을 어떻게 파는지 얼마를 파는지 그런 거 몰라.
예.
이제 내가 많이 팔고 그런 얘기는 내가 이제 많이 팔고도 나도 너무 저기 뭐라 그럴까, 많이 팔고 나니까 내가 좋아서 이제 자랑하지. 그 꿀을 다 팔았다고. 그러면 그런 줄 알지? 얼마를 파는지 어떻게 파는지 그런 거 하나도 몰라. 그냥 다리가 이렇게 떨어졌어. 꽃가루 안 뺏기려고, 꽃가루 안 놓치려고 이렇게 몸부림을 치는 거야. 이렇게 꽃가루 하나라도 물고 나가려고 이 속에서도 발버둥 치면서 이런 게 안타까워서.
아내가 목표한 수확량을 채우려면 2, 3일은 더 꽃가루를 받아야 한다. 그런데 한참 뭔가를 생각하는 남편. 갑자기 채분기를 떼어내기 시작한다. 늘 아내 말을 들어주던 남편이 웬일일까? 아내는 그런 남편을 보니 부글부글 화가 치밀어 오른다.
채찍이 다 뛰는 거야? 어? 그럼 내일부터 벌 혼자 봐. 내일부터 그냥 벌 혼자 봐. 나도 안 할래.
자신의 마음을 이번만큼은 알아주길 바랐던 남편도 화가 나긴 마찬가지. 아내 혼자 꽃가루를 채취하던 말던 그냥 일손을 놓아버렸다. 결심이 단단한 모양.
왜 벌 안 봐요? 어? 왜 벌 안 보냐고.
아내가 먼저 말을 건네보는데
파리 잡냐고. 파리를 왜 잡어?
아내 마음에도 이내 먹구름이 드리우고 무거운 분위기를 못 견딘 마음 약한 남편. 슬그머니 입을 뗀다.
내일 하루 더 안 맞아?
그럼 왜 안 한다 그래? 사람 맘상하게. 그 내일 하루 더 받아. 내일 하루 더 받아준다 그래서 풀렸어.
어쩌.
한마디에 풀리시네, 한마디.
에나 참말로 그냥. 뭔 얘기 먹었구만.
네?
뭔 얘기 먹겠어. 내가 이길라고 한번 <laughs> 뻥 한번 쳐봤더니 뭔 얘기 먹겠어.
그럼 그렇지. 아내 떠받드는 남편 마음이 어디 쉬 변할까. 기회는 이때 아내는 꽃가루 수확에 박차를 가했다. 다음 날 약속대로 남편은 채분기를 달고 꽃가루를 채취 중이다. 그런데 벌들이 날아다니는 소리가 요란하다. 좁은 채분기 입구에 들어가느라 용을 써서다.
수확량이 어때요?
어?
수확량이 좀 어때요?
어제만 더 떨어지지. 그런 게 내가 원래는 내가 못 오긴 거야.
오늘은 사실 안개가 껴서 나도 갈 생각 안 했는데 아까 또 다르라 그래서. 어디야? 이거 내가 선물할 건 생겼잖아. <laughs>
아내가 즐거워하는 사이 남편은 아내 눈치 한번 보고 슬그머니 채분기를 정리하고 있다.
이제 그만하시려고 정리하시는 거예요?
응. 꽃가루가 저거 나와갖고 안 되거든. 이 시간이면 저것이 반듯이 다 찼어야 돼. 이것도 아니고 저것도 아니고.
내일까지만 해.
안 된다, 안 돼.
내일 비 안 와. 내일 날씨 좋아.
지금 오고 안 오고가 아니란 게?
어?
아니야, 안 돼.
아내가 다시 한번 우겨보지만 꿈쩍 않는 남편.
오늘은 아버님이 마음을 굳히신 것 같은데?
<laughs> 그러네. <laughs> 아주 딱 덥네. <laughs>
어떻게 하시게요?
응?
내일도 하자고 하시게요?
안 하면 나도 편해. <laughs> 안 하면 나도 편해. 오늘은 우겨서 내가 우겨서 했는데 내일은 져줘야지.
어?
내일은 어머니가 져주신대요.
아, 그러면 진짜 기쁜 일이지. 진짜 내일 하루만 재주는 거야?
아니?
<laughs>
아내 맘이 변하기 전에 잽싸게 나머지 채분기를 떼러가는 남편.
내일 떨어지면 좋아.
부부와 꿀벌 모두에게 다시 평화가 찾아왔다. 그날 오후
그러셔.
파리가 또 와서 자꾸 해방을 넣네.
야.
그럼 이거 둘이 한 병 다 먹은 거야? 나 이제 시작인데 이렇게 많이 먹이면 어떡해?
부부가 화해의 술잔을 기울이고 있다.
저렇게 하면서 그냥 부딪히면서 살자고 그냥.
응.
호박같이 둥글둥글.
저기 양은 냄비 찌그러지듯이 부딪혀가면서, 응,
그래. 인생이 그래야 재밌어.
응, 응, 맛있다.
꿀벌을 따라 전국을 떠돌아다니며 사는 이동 양봉 부부 한성재 씨와 오명희 씨. 내일도 부부는 벌침처럼 서로를 쏘기도 하고 벌꿀처럼 달콤한 이야기도 주고받을 것이다. 그래야 인생이 즐거운 법이다.